Undead mine이면은 mine이 그거잖아. Spider mine 같은 거.
이거?
그 마인은 지뢰고요. 이거는 광산이고요. 자, 일단 제목 밑에 뭐라고 써져 있냐 하면 저 버려진 광산에는 좀비가 없기를 걸어보자고 라는 뜻입니다.
네.
네, 그렇답니다.
아무튼 좀비를 피해서 버려진 광산에 왔는데, 아 물론 좀비가 있겠지, 레포데니까.
키
어, 예.
이건 MP5로 드리겠습니다.
저 뒤에 후라이팬
MP5.
이건 후라이팬 내 거. 는 아니 근접 쏠 수 있습니다.
Let's go.
저, 야, 오늘 돼지고, 아니, 아니야.
네?
대전 모드요?
대전 모드, 대전 모드.
밑에 좀비 있다.
뭐, 1칩도밖에 안 되네?
이거 1채짜리 맵이야?
아이?
나 분명히 내가 이거, 내가 잘못 봤나? 뭐 하나 더 하면 되지 뭐.
음.
아니, 맵 많아. 지금 요번에, 뭐야, 끝이야 벌써?
어?
아니요. 가짜문임, 가짜문.
여기, 여기.
와, 이렇게 끝나면은 와. <laughs>
어, <laughs> 초고속, 초고속이지. 어,
와, 야, 저 부머.
야, 부모 고수.
대전, 와, 대전하네.
부모 고수.
오, 야, 맵 근데 괜찮다. 이렇게 보면은.
그러니까요.
와우, 헐, 개좋구만.
일단 길 다,
얘, 이런, 야, 동굴에 아르마늄 있나? 있으려나?
아르마니요? 아르마니?
뭐, 아르마늄 같은 거.
분명,
게르마늄 아니고요.
아, 게르마늄인가?
<laughs> 여기 파이프 있어요.
그래, 미안합니다.
어, 하늘 날아갈 뻔했네, 바로. 근데 왜 측정, 아, 측정, 거기 있구나.
근데 여기, 근데 솔직히 그 광산에 베스핀 가스가 있나요, 실제로?
베스핀 가스?
순간적으로 스타를 생각해보다니.
아니, 아니, 스타크래프트도 실존 현실성 게임이잖아. 테란 종족이 있잖아. 그리고 프로토스하고 저그도 우리 옆 동네 달나라에 있을 수도 있어. 그건 몰라. 야, 외계인이 실제로 있을 수도 있어.
우주가 이렇게 큰데, 어? 우주가 이렇게 큰데, 어?
그러니까.
없었순,
생명체가 지구 딱 한 군데에 살고 있어도 그거대로 무섭지 않나?
어이?
그러니까. 야,
우주가 얼마나 넓은데.
여 안에 뭐.
왼쪽에서 탱크 소리 나거든요? <laughs>
나 화염병 있어요.
설마 저거 칠 수 있는 거 아니지?
칠 수 있으면 레전드.
야, 이거 보면 그냥 그거 생각난다. 그 옛날 그 크레이지 아케이드 보면은 그 광산 그거 있잖아. 그거.
아,
이거 봐, 이거 타면, 이거 타는 거 있으면 좋겠다.
어, 뭐야.
<laughs>
저 막혔어?
몰라. 근데 탱크가 왼쪽에서 왔다는 건 왼쪽이 길이다.
야, 야, 여기 막혔어, 막혔어.
가자, 가자. 헌터.
아, 뭐야, 왜 내가 잡혀?
뭐야. <laughs> 뭐야.
카에서 카트 타면은 그 선로에선 존나 빠른데 그 선로 밖에서 하면 존나 느리잖아.
그니까.
맞아, 맞아, 맞아.
어,
오리엔, 이거 이 오리알콘인가 오리엔탈인가 뭐야, 그거 아니야?
여기 유지츠가,
가짜겠지? 어, 가짜야.
어, 너무 완벽하게 가짜를 구별해버렸.
이게 광산, 그 광산도 밑에 뭐 그 거처지가 그런 게 있잖아. 그런 거겠지. 거주지? 거처지? 뭐야? 뭐라고 해야 돼?
세이프 룸.
아, 팝콘들 너무 싫어.
여기 총알 있다.
어, 총알 필요해. 총알, 총알.
야, 왜 다이너마이트는 없냐? 어, 야, 뭐야. 이 미친, 야, 뒤에 좀 살려줘.
어떻게 올라가야 돼?
옆에 사다리 있어.
아, 총알이 필요했습니다.
이거 썸네일에 나왔던 건데, 그렇지. 벽 뚫러 가네.
어, 야, 이거 그거네.
어우.
그렌라간이네. 라간,
어, 야.
라간, 라간, 라간 가자.
뚫어라. 내 추리를 하기. <clears throat>
가자, 굴착기. 우와!
<laughs>
이걸 맞춰버리네?
뭐야?
너 아니었으면 맞았다.
탈 수 있네.
어떻게 타요?
그냥 안쪽으로 들어왔어.
역시 그렌 라간이랑 합체하네. 역시 라간. 이게 그렌 라간 보신 분들은 알 건데, 야, 갓타이다가, 에? 얼마나 그건데.
어, 저거 자수정인가?
혹시 이거 떨어지나? 떨어지나 이거?
갓타이다!
것 같은 느낌인데? 일단 탈출.
아, 멈췄어.
어, 멈추네.
생긴 거 보니까 떨어질 것 같은데? 아, 멈췄어?
멈췄어.
아깝다.
긴급 퇴출했는데 이거 쓸모 없어졌네.
갓타이다!
<clears throat> 근데 진짜 광산 가면 이렇게 있으면은 진짜 돈이 얼마야 이거?
그, 맵 추천받아서 학교에 방탈출하는 맵 하기로 하지 않았냐고요? 그거 해야 돼요. 그거 아마 내일이나 내일 모레 할 것 같아요.
어느 미친놈이 여기다가 기타를 박아놨어.
와우.
그거 광산에서 그 광산에서도 기타 치는 사람 있겠지.
능력자네.
야, 그 너 포켓몬스터 보면은 그 알잖아. 포켓몬스터 골드 버전 보면은 그 가끔씩 그 광산에 그 광산 아저씨가 안 나오는 경우 막 어린애들 나와가지고 막 뭐 반바지 소년 누구가 나왔다 이지랄 하는 것도 있잖아. 그런 거야, 같은 거야.
이야.
막 막상 포켓몬 소환했더니만 막 꼬렛 나오고 모래두지 나오고 또가스 나오고.
너무 넓다, 근데, 맵이.
야, 1챕짜리 맵인데 뭐야 이거?
어, 뭐야.
살려줄래?
어, 깜짝, 어, 깜짝아.
이거 살려지나? 아, 되네.
형아, 네가 올라가, 네가 알겠다. 넌 올라갈 수 있구만.
아니 뭐야 이거?
얘를 찾아 저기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
맞아요. 골뱃도 나오고 맨날 또뱃 또뱃 또 또렛 또뱃 또렛 또 뭐였냐?
꼬마돌,
또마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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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스톤 또레두지.
길 이쪽 같은데?
맞아. 아니면 가끔씩 나오는 알통몬 개구리 딱구리
왜 안 죽어?
주벳,
탄 주변에 했잖아. 또뱃 했잖아. 또뱃.
알, 아, 아이.
아, 그거 댓글에 제가 아마 적어놨을 텐데 그거 댓글 한번 보시겠어요? 그거 설정 그거 그 다른 분들이 그 댓글에 그거 적은 거 그거 한번 보고 따라해 주세요.
거기에 머신건이 있다? 뭔가 좀 불안한데?
그 제가 아마 제가 댓글에 아마 설명을 적어놨을 텐데 그거 한번 댓글 한번 보세요. 그거 로비에서 그 명령을 쳐야 돼요. 그 SV secret 뭐 서클 뭐야 아무튼 그거 쳐야 돼요.
어?
개새끼야.
구출인가 본데? <laughs>
파이프
여기서 버티고 탈출?
구출인가 본데?
던졌는데.
엘리베이터 타고 나가나 보네.
네, 그 SV 머시기 그, 예. SV C 뭐였는데? 그게? Consistency였나? Consistency 0이었을 텐데, 이게? 친구들 다 튕겼다고요. 친구들 보고 맵 1, 2, 3, 4, 5, 6, 7 다 다운받은지 확인하고, 그 맵, 그 다 다운받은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스킨 같은 거 있으면 다 지우라 하고, 스킨은 무조건 지우라 하세요.
야, 아야.
그리고 로비 화면에서 그거를 치시고 들어가야 돼요. 방 만드신 분이 게임 시작하기 전에 그 방 자체에서 그걸 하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야, 밑에 문이 있는데?
물이야?
문.
어.
진짜 나 보면은 완전 그거야. 레포데 태양신이야, 그냥. 그 왜 그 있잖아. 왜 네이버 지식인 그 왜 그 누구지? 그 누구 할아버지지? 그 아무튼 그거야 완전. 이거 무슨 맵이냐고요? 이거 언데드 마인이라고 오늘 나온 맵입니다. 아, 오늘이 아니고 아무튼 한 3, 4일 전에 나온 맵입니다. 네, 광산 맵인데 맵 1차짜리 맵이에요. 아, 네, 고맙습니다. 유튜브 봐주신 건 고마운데 그 구독을 아니 구독은 안 하셨네요. 구독하셔야죠. 아니, 돈에 너부터 해 임마. 남한테 강요를 하지 말고, 어? 돈에는 에? 본인부터 해.
근데 진짜 이렇게 있으니까 막기 너무 편한데?
탱크 안 나오나? 우리는 그런 걸 원해. 탱크 막 한 2, 30마리 나오고, 그 다음에 함정맵에다가 지금 원래 딱 이제 이게 히히맵이었으면은 어?
벌써부터 탱크 나왔을 텐데.
뭐야 이거 탱크 근데? 이거 그거잖아. 이거 암흑축제 BGM인데.
그, 아,
이거 암축 그거 아닌가?
어, 암초 맞아.
맞, 암수, 암수. 그러니까 암수가 마지막에 나올 때 그거였나?
탱크 온다. 어. 탱크 두 마리다.
두 마리인데요? 아래 하나?
아, 그 앞에 거는 그냥 딜로 때려 넣어. 아, 던지지 말고 딜로 때리.
아, 던져버렸습니다. 너무 고일해서.
아직 내려올라면 멀었네.
아, 이게 광산이라서 그래. 아, 이거 십상이 선풍기 소리야. 날씨 추운데 선풍기 틀고 있어. 그쪽은 비 안 왔니?
비가 찔끔찔끔 와가지고 오히려 덥던데.
우린 날씨 존나 추운데 비 와가지고.
요즘 추워가지고 이불 덮고 자요. <laughs>
여기서 탱크 막으려고 하면은 이게 대전 모드였으면은 좀비 하는 애들 개빡쳐서 나갔다 이거.
이게 여기 스폰 할 게 없어.
그나마 스폰 했으면, 아, 스폰 할 데가 없겠다.
없어. 이거 봐봐. 이거 한 명이 여기 맞고 봐봐. 여기 한 명 여기 맞고
그 다음에 한 명이 여기 맞고, 어?
봐봐. 한 명이 여기 봐봐.
그 다음에, 네.
여기 봐봐. 한 명이 여기 맞고 그다음에 한 명이 여기 있고 두 명이 여기 있어도 돼. 두 명이 여기 이렇게 있으면은 당할 일이 없어. 그 탱크 온다.
네,
만약에 탱크 온다. 만약에 탱크가 이쪽으로 온다. 그건 우리는 씨발 저쪽으로 앞으로 집에 있는 데 쪽으로 앞으로 쭉 빼면 돼.
<laughs> 일단은 대전할 때, 일단은 여기까지, 끝까지 와버렸다 하면은 그냥 졌다고 봐야 되네. <laughs>
야, 이게 1채짜리 금방, 이게 1채짜리 금방 안 끝내려고 이거 마지막 좀 길게 해놨네.
이제 끝내야 돼.
어, 왜 앞으로 달려와? 어, 언제 끝나?
지금 사운드 끊긴 거 보니까 이제 곧 탱크 나올 것 같은데?
빨리 좀 끝나라.
아,
우리 내일 함정맵 해야 돼.
네?
내일 함정맵 해야 돼.
아, 함정맵이요? 뭐 나왔?
어. 아니 그거 저번에 그 시청자 분께서 해달라고 하는 맵이 있었는데 그 중국 맵인데 그 학교에서 이제 그 물건 찾아가지고 방탈출하는 게 있어.
어,
그렇게 어렵진 않아. 단지 찾는 게 족같아서 그렇지 어렵진 않아.
만약에 마가렛님이거나, 만약에 마가렛님이 여기 있었다고 하면, 아, 내일 아파야겠다, 이러면서 이 소리 먼저 하셨을 것 같은데.
그 딱히? 아니 그거 이거 야들 했던 맵이라서 해봤던 거라서
아,
그렇게 어렵지 않아. 어 이거는 그건데?
아, 이제, 라스트 스탠드잖아. 라스트 스탠드인데, 이거?
어. 아니 탱크 BGM을 잘 뽑았다. 잘 뽑으면 뭐해 씨발 맵이 병.
여기 한 마리 내려와요? 어, 올라와요?
야 탱크 세 마리다. 뒤에. 야 우리한테 탱크 이 정도면 씨발 껌이야.
다 잡았다.
야 우리 뭐 탱크 30마리도 잡아본 사이인데.
거의 다 온 건가? 뭐지?
그때 탱크 학살했죠, 학살.
뭐야, 언제 끝나? <laughs>
뭐야? 하나 더 있어?
뭐야? 원맵에 또 있어, 이거? 와, 피토할 것 같아, 진짜.
일부러 1층짜리여가지고 겁나 길겠나 보네.
맵을 만들었다니 씨발 뭐 이딴 거 만들어 놓고 있어. 키트도 안 주는 거 봐. 키트이 없는데? 키트이 저 집에 있으려나?
뭐 제가 총 쏘는 집이요?
어.
없어요.
아니 아니.
뭐 이런 그지 같은 맵이 다 있어?
코코로 두 번, 코코로 두 번? 나는 우진이 거 네 번 만에 뽑았어. 주열 몇 개 있는데? 뭐 이런 그지 같은 맵이 다 있어?
일단 여기에 키도 없어요.
죽여볼란 진짜.
아이고 난, 아이고 난, 아이고 난.
죽여버려. 아이고 난, 아이고 난.
그 25,000개까지 남겨놓고 써. 5,000개 정도 써도 되겠다. 5,000개 정도는 써라. 써도 되겠다. 아니, 5,000개, 그러니까 25,000개까지 남겨놔. 25,000개까지 남겨도 되겠다. 근데 왠지 너 안 될 것 같은 느낌 난다. 예,
아, 근데 이거 언제 올까요, 저거?
아니, 왜 이렇게 길어, 웨이브가? 이거 완전 노가리 맵인데?
그니까요.
아, 진짜 강산이라고, 씨, 맵이 강산이라고 노가리 시키네.
아니, 맵이 금수강산으로 만들지, 미안.
트베야, 네가 말하고 싶은 건 노가리가 아니고 노가다가 아니냐?
에? 제가 노가리라 했어요? <laughs> 어?
어.
노가리. 아, 그거.
십가,
노가리가 먹고 싶었나 보다, 오늘. 아, 배고파서.
아, 노가리 맥주.
십가다, 십가다. 십가다, 십가다.
뭐야? 어디까지 가진 거야, 저거?
나 살려줘. 한 바퀴 구경하고 올게. 쏘지 말고, 이씨.
<laughs>
뒤질래?
어, 제발.
탱크.
오, 야, 좀
와, 잠깐만. 점땡 뭐야? 와. <laughs>
돌아는데?
밴드, 와. 야야야야야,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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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계단에 한 마리 더.
그거 생각난다. 우리를 잡으려면
야, 두 마리 더 있어.
탱크 수십 대를 가지고 와야 된다고. 그거 무슨 애니 대사였는데 그거?
계단에 한 마리 컷.
뭐야? 야, 이거 씨, 이거 은근.
아이고 집에야 뭐 근접질을 하겠다고 굳이 깝치니.
이거 왔네?
도착? 도착했니?
오나?
아, 너무 멀어.
뭐야?
와, 지금까지 계속 안 내려오다가 이제 내려오기 시작한 거야.
이야.
뭐야, 뭐 고치기라도 했나?
아, 이거 데려온 거야?
네.
아닌 것 같은데? 아, 맞나?
여기 있으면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 탈출 내네.
아,
아깝다.
나 순간 글자 생각났다.
까비.
아,
<laughs>
순간 글자 생각났다. 그거 뭐야? 공부하세요. 아, 이거 뭐지 그거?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아, 이거를 탈출시켜주네.
아, 뭉개져가지고 나 그거 됐어야 되는데.
난 거야, 우리?
뭉개졌으면 뭉탱이로 있다가 유리개슝.
22분?
뭐야, 마가리 이제 왔네.
망간녕.
씨, 진짜.
뭉탱이로 있다가 유리개슝. 어,
애드온 벌써 끝났어요?
아.
뭐야, 우진이 기구씨가 떴어?
네, 떴어요.
아, 의외로 길어가지고.
비교등?
아.
드디어 기고 떴어요.
아, 결국 기구 뛰었음?
나,
네.
네네.
아.
아우, 축하함.
<laughs> 밴픽 보실? <laughs>
어디 보여줘봐요.
와, 수아님 팀킬 1등, 와.
존나 진짜 28개를 밴했어.
아이.
아.
지벤이 팀킬 많이 해야지 지벤이 1등을 한번.
이제 딱 좋은 것들만